자, <clears throat> 또 하나 가볼까? 자, 20번. <clears throat> A 4,4, 4,4, B는 4,0에 대해 임의의 점 P, X, Y가 PB 벡터의 크기가 2를 만족한다고 한다. 이때 OA, O, 이거 내적이네. 내적 OAOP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풀 수 있을까? 자, A, B. 뭐 좀 어떤 상황인지 그려볼게. 자, X축 4,4, 4,0, Y축 원점. 자, 4,4, 4,0, 4,0, 4,4. 그러면 한 요 정도. 여기가 4, 4. 여기가 B, B, 4,0. 그 다음 4. 여기가 A, 4,4. 그 다음 임의의 점 P, X, Y, PB 벡터의 크기가 2, PB, P, B, PB. 이게 PB가 크기가 2면, 그지? 이거 역벡터 BP 벡터의 크기 얼마냐? 얘도 2잖아, 얘도. 그지? PB의 역벡터 크기 똑같을 테니까, 그지? 그러면 BP 벡터의 크기가 2다. 이건 무슨 말이냐? 그지? 점 B를 시점으로 P 길이가 크기가 2니까 이렇게 되겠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B를 원의 중심, 그 다음 이제 반지름을 2로 하는, 여기가 2, 여기가 6. 그러면 P가 요런 데 있어주면 되잖아. BP. 만약에 P가 뭐 요런 데, P가 요런 데, P가 뭐, 그지? 그러면 BP 벡터의 크기가 2. 말이 맞잖아. 반지름이 2가 되는 원. 여기가 4, 여기가 2, 여기가 6. 요 원 위에 점 P가 찍히는 거야. 자, 잘 이해 안 되면 따로 저기 댓글 달고. 그 다음 이제 OA, OP 내적을 해서 최대 최소. 그러면 OA는 요거잖아, 요거. 요거 OA, OA, OA는 요거. 그 다음 OP. 그러면 P가 문제군. P. P가 어디에 있어야 OA, OP가 최대가 되겠냐? 만약에 P가 요쯤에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 OP, OA, OA, OP, OA, OP. 여기를 세타라고 해볼까? 세타. 자, 그러면 이렇게 쓰자. 요 OA, OP, OA 내적 OP를 이렇게 쓸게. OA의 크기, OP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거든. 그지? 그런데 요 OA의 크기는 이게 4,4니까 요 크기는 뭐냐? 4루트 2냐? 요 크기. 그지? 4루트 2. 그 다음에 요건 뭐겠냐? OP의 코사인 세타, OP의 코사인 세타. OP, 만약에 P가 여기 있으면 OP는 요거고 코사인 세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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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니까 뭐냐? 여기서 이렇게 되겠군. OA 직선에다가 그 뭐냐, 수선의 발을 딱 내린 요점. 만약에 P가 여기 있을 때 OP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것은 수선의 발까지 요만큼 길이군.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P가 뱅글뱅글뱅글 돌다가 요 원에 접하게 되는 접점일 때 최대가 되겠군. 최대. 요 길이가. 알겠나? 그 다음 언제 최소가 되겠냐? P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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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한 요쯤에서 딱 접하도록, 딱 접하도록. 여기서 이렇게 딱 90도가 되고 여기서 어딘가에서 딱 접하게 되는 여기에 P가 있을 때 요만큼 길이가 최소가 되겠군. 뭐가? OP 코사인 세타 값이. 얘는 이제 고정되어 있으니까 됐고, 요 값에 따라서 이게 이제 최대가 될 수도 있고 최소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러면 요게 최대는 요 길이고 요게 최소는 요 길인데, 요 길이랑 요 길이를 알아내야 된단 말이지. 그렇지.
어떻게 알아낼까? 자, 보자, 보자. 여기가 반지름이 얼마지? 반지름이 2거든. 90도, 90도 접점 반지름이 2. 이렇게 그으면 얘도 반지름이 2잖아. 접점 90도. 그러면 여기서부터 쫙 그었어. 쫙 그었어. 그럼 여기가 4잖아. 4. 2, 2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가 되는 거지. 4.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4. 이거 잘 보일려나 모르겠다. 여기가 4야. 예. 그러면 요 길이를 L이라고 해볼까? 여기 길이, 여기 수선의 발. 잘 안 보이겠다. 여기가 A고 여기가 뭐라고 할까? 여기를 H라고 할까? H. 여기를 접점에서 수선의 발 내린 곳. 그러면 OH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그게 이제 요거거든. 최대. 그 다음 최소는 요거니까 최소는 L에서 4 뺀 거야. 요거의 최대값은 L이고 최대값은 L이고 최소값은 L에서 4를 뺀 거다. 예, 4 루트 2는 똑같고 요게 M, 요게 최소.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면 L을 구해내야 될 거 아니야. 합하라고 그랬으니까. 자, L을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 어떻게 알아낼 수가 있을까? 자, 접점. 접점이야. 접점이야. 예, 잠깐만. 요 길이가 4, 4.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요 PH의 길이를 구할까? PH? PH? PH는 뭐냐면, 요 접점에서 그 OA 선까지의 거리잖아. 그렇지. 그러면, B에서 요렇게 90도를 내려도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을 거 아니야. 그지? 뭘 하면 될까, 이거? 4,0에서 어디? 요선, 요선, OA. 그럼 이게 Y는 X잖아. Y는 X. Y는 X. 4,0에서 Y는 X까지의 거리가 얼마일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 45도, 여기 45도, 90도. 그러면 1대 1대 루트 2, 1대 1대 루트 2. 그러면 이게 4란 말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거냐? 요 길이가 2 루트 2라는 거냐?
이게 45도란 말이야. 1대 1대 루트 2. 근데 얘가 4란 말이야. 4니까 2루트 2, 2루트. 그렇지, 그렇지. 여기 2루트 2. 그렇지, 그렇지. 그런 다음에, 2루트 2, 그 다음에, 요 길이가 4. 요 길이가 2루트 2. 여기가 2루트 2, 2루트 2. 그러면 잘 봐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가 4지, 4. 그지? 여기가 2루트 2, 여기가 2루트 2야. 근데 여기가 2거든? 여기가 2겠지? 그러면 요만큼, 요만큼. 그러니까 L 빼기 4를 한 요만큼. 요만큼은 뭐냐? 2루트 2에서 2를 뺀 거. 요게 2루트 2에서 2를 뺀 거겠다. 뭐가? L 빼기 4가. L에서 4를 뺀 요만큼, 요만큼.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L은 요만큼에다가 4를 더하면 되잖아. 아니면 2에다가 2루트 2를 더한 거. 요 L은 2루트 2에다가 2를 더한 거. 요게 L. 요게 L 빼기 4겠군. 아따, 복잡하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네. 자, M은 이 4루트 2에다가 요걸 곱해야 돼. 그러면 M은 4루트 2, 2루트 2, 2, 4, 8, 8, 2, 16. 그 다음에 8루트 2, 8루트 2가 되고, 소문자 이제 최소는 요거랑 요거랑 곱해 2, 4, 8, 8, 2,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8루트 2. 이렇게 되는 거냐? 응? 그렇지. 그러면 더하자. 이제 합하자. 그러면 둘이 더하면 요거 요거 날라가야지. 그러면 32. 5번이겠군. 아따, 힘들다. 어디 틀린데 있냐? 얘가 언제 최대냐 하면 접점일 때. 쫙 그어서 요 길이, 그 다음에 4루트 2, 요 길이, 요 길이는 그래. 요 삼각형에서 봤을 때 이렇게 쫙쫙쫙. 여기가 4, 여기가 2루트 2, 2루트 2, 여기가 2. 그래서 2루트 2에 2 더한 거. 그렇지. 그 다음 요 길이는 4를 빼야 되니까 2루트 2 마이너스 2. 틀린데 없는 것 같은데. 뭐 <clears throat> 이 문제도 좀 더 나은, 좀 더 간단한 방법, 쉬운 방법을 알고 있는 애들이 보면 좀 알려주면 좋겠다. 내가 구한 답은 32. 답지가 없어서 이게 답이 32가 맞는지 잘 모르겠다. 아이고. 자, 21번에서 또 보자.